7월 알리익스프레스 AMD CPU 특가전. 여러분, 이 가격 실화인가요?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 AMD Ryzen 5 9600X는 최종가 $146.81. 6코어 12스레드에 5.4GHz, Zen 5 통합 그래픽까지 탑재되어 게임과 작업 모두에 만능인 친구죠. 두 번째로는 Ryzen 7 9700X 8코어 16스레드의 강력함에 5.5GHz까지 뽑아주는 녀석이 203.99달러에 등장. 선풍기 쿨러는 없지만 성능이 시원해서 쿨러가 부끄러워 숨었다는 소문이. 세 번째, Ryzen 9 9900X는 12코어 24스레드 5.6GHz의 괴물 퍼포먼스를 307.1달러에. 이 정도면 내 컴퓨터가 나보다 더 열심히 일할지도? 네 번째, 가성비의 끝판왕 Ryzen 5 5600은 62.04달러에 6코어 12스레드 3.5기가로 실속파에게 딱. 다섯 번째, 5600G는 92.33달러의 내장 그래픽까지 챙겨서 그래픽카드 가격에 눈물 흘리는 분들에게 희망을 줍니다. 여섯 번째, Ryzen 7 5700X는 104.34달러의 8코어 16스레드 3.4GHz로 멀티태스킹에 강한 사무용 게임용 만능 CPU. 일곱 번째, 7500F는 92.25달러의 6코어 12스레드 3.7GHz로 신제품의 신선함을 가득 담았고 쿨러는 없지만 가격이 다 해줍니다. 여덟 번째, 8400F는 79.99달러의 6코어 12스레드 4.2GHz로 AM5 소켓의 신상 CPU, 이 가격의 신제품이라니. 아홉 번째, 7800X3D는 $264에 8코어 16스레드 5.0GHz 96메가 캐시로 게임에 진심인 분들에게 강추. 마지막으로 9800X3D는 375.99달러에 8코어 16스레드 5.2GHz 3D V캐시까지 탑재해 하이엔드 게이머들의 심장을 쿵쾅거리게 할 최고의 선택. 여러분, 이 정도면 지갑이 알아서 열릴 것 같지 않나요? 이 가격, 이 성능, 이 타이밍, CPU 바꿀 타이밍은 바로 지금. 농담 반, 진심 반으로 말씀드리지만 이런 특가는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. CPU 고민은 알리 특가로 끝내고 남은 돈으로 치킨 한 마리 더 시켜 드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